자, 오늘부터 음, 이월, 아, 삼월 십구일에 있을 동아마라톤 대비 훈련 시작하겠습니다. 음, 약 두 달 동안 좀 우울감이 있었습니다. 어, 날씨도 춥고 어, 혼자 여기 떨어져가지고 뭐 저만 그런 게 아니겠죠? 겨울에 많이 depress가 올 거라 생각합니다. 음, 저도 그 두 달 동안 depress 좀 왔습니다. 음, 뭐 그래도 까는 게 낫죠. 음, 뭐 속인다고 해서 뭐 달라질 게 있습니까? 음, 자신감을 갖고 어, 이렇게 세상에 알려야죠. 음, 이렇게 공포하면 또 제가 달라질 수 있게 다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렸습니다. 음, 우울증을 극복하는 가장 바-, 가장 좋은 방법은 어, 훈련, 훈련하는 겁니다. 훈련과 규율 속에 사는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제 규율에 맞춰서 어, 살려고 합니다. 어, 제 규율은 항상 새벽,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어, 오전에 운동을 할 것입니다. 어, 기온 운동 하지 못할 것 같아요. 날씨 기온차 때문에. 하지만 기온차를 대비해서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두 시간 달리기, 그리고 집에 와서 다시 자고, 음, 지금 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영어 공부, 그리고 어, 제가 하고 싶었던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공부를 하기 위해서 어, 오전에는 공부를 하고 또 오후에는 어, 리커버리 위해서 또 수영하고 어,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그리고 오후 끝나고는 이제 저녁에 한 다섯 시, 네 시쯤에 음, 운 좋게 복싱 랩, 음, 인스타그램으로 알고, 알게 된 복싱 랩에서 음, 이렇게 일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서울에서 되게 어, 지인도 없고 뭐 아무도 없는 이런 서울에서 또 이렇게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팍팍합니다. 어, 다들 바쁘고 현대사회에 어, 완전히 그, 어, 도시화, <clears throat> 도시, 완전히 대도시입니다. 이 조그마한 땅에서 약 천만 명 가까이 살고 있기 때문에 모두가 바쁘고, 어, 의심이 많을 겁니다. 음, 하지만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? 그렇게, 어, 사회 현, 사회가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뭐 바꿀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? 음, 그 대신 저는, 음, 뭐 다들 자기 살기 바쁘기 때문에 저도 제 삶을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현 시간부로, 음, 삼월 십구일까지 동아마라톤 대비 약 육 주간 훈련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. 음, 꽉 짜여진, 음, 뭐 음식, 그리고 그런 것들, 음식과 뭐 단백질 섭취, 그리고 정확한 시간에 자는 것, 핸드폰 통제, 뭐 저를 이렇게 레이지하게 만드는 것들을 모두 다 통제시킬 생각입니다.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영상을 켠 김에, 어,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여러분, 음, 대한민국 첫 번째 울트라맨 송영진입니다. 음, 저는 약 십 킬로미터 수영에 사백이십 킬로미터 자전거, 팔십사 킬로미터 달리기 세 가지를 삼 일 동안 나눠서 하는 울트라맨 대회에서 대한민국 첫 번째로 완주한 사람입니다. 어, 첫 번째 완주 총 사십 명 대회에 출전해서 어, 십이 위로 마쳤습니다. 시간은 스물일곱 시간 음, 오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. 음, 솔직히 말씀드리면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. 어떻게 했는지. 음, 그냥 mental toughness로 조져버렸습니다. 음, 저는 삼월 달에 어, 이제 캐나다에 있는 울트라맨 대회에 또 나갈 겁니다. 음, 울트라 삼백오십오라고 울트라맨 대회에서 조금 더 어, 조그만하게 나눠진, 조금 더 거리를 줄인 그런 대회입니다. 대회는 삼백오십, 총 길이 삼백오십오 킬로미터입니다. 오 킬로미터 수영에 삼백 킬로미터 자전거, 그리고 오십 킬로미터 달리기, 이, 달리, 이 세 가지를 또 삼 일 동안 나눠서 하는 겁니다. 첫 번째 날, 두 번째 날, 마지막 날 이렇게 피로가 축적된 상태에서 계속 몸을 몰아붙입니다. 그래서 인간이 가장 중요한 mental toughness를 시험하는 그런 시합입니다. 음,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어, 그 기대에 미, 맞게끔 어, 뭐 가만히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저도 훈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열심히 훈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응원해 주십시오. 음, 할 수 있습니다. And you fucking working hard, man.